강남의 어느 유명 카페나 성수동의 팝업 스토어에 가보면 흥미로운 광경을 목격할 수 있다. 한 달 월급을 훌쩍 뛰어넘는 명품 가방을 옆에 두고 최신 아이폰으로 연신 사진을 찍으며 발레 파킹을 맡긴 수입차 키를 테이블 위에 툭 올려둔 이들이 보인다. 그들은 입버릇처럼 이번 달은 카드값 때문에 거지다 라고 말하지만 손목에는 수천만 원짜리 시계가 번뜩인다. 반면 낡은 국산 세단을 몰고 대형마트에서 세일 품목을 꼼꼼히 살피는 이웃집 아저씨가 알고 보니 은퇴 후 배당금만으로 생활하는 자산가인 경우도 허다하다. 소위 카푸어와 하우스푸어가 넘쳐나는 시대에 진짜 부자와 가짜 부자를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는 무엇일까? 수많은 자산가와 평범한 직장인들을 관찰하며 얻은 그들만의 명확한 차이점 8가지를 정리했다. 1. 브랜드의 노예가 되지 않는다. 가짜 부자들은 대화 속에서 은근슬쩍 브랜드를 흘린다. 그들에게 소비는 곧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유일한 수단이다. 진짜 부자들은 브랜드 이름에 집착하지 않는다. 그들에게 물건은 목적을 위한 도구일 뿐 타인에게 나를 설명하는 증명서가 아니다. 2. 영수증 인증샷을 올리지 않는다. SNS에 호텔 오마카세 식사 영수증이나 백화점 쇼핑백 사진을 도배하는 사람치고 진짜 부자는 드물다. 하지만 진짜 부자들은 자신의 소비를 기록할 필요를 느끼지 않는다. 그들에게 돈은 자랑할 것이 아니라 지켜야 할 것에 가깝다. 3. 바쁘다는 말을 훈장처럼 여기지 않는다. 가짜 부자들은 자신이 얼마나 쉴 틈 없이 일하는지를 강조하며 사회적 지위를 확인받으려 한다. 그러나 진짜 부자의 가장 큰 권력은 내 시간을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자유에서 나온다. 4. 신제품에 목매지 않는다. 가짜 부자들은 새로운 아이폰이나 유행하는 가전제품이 나오면 가장 먼저 지갑을 연다. 반면 진짜 부자들은 감가상각의 원리를 명확히 이해한다. 5. 모든 돈을 꼭 내야 한다는 부담을 느끼지 않는다. 술자리나 모임에서 항상 내가 낼게 라며 무리하게 계산을 도맡는 이들이 있다. 이는 부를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부자 연기를 하는 것에 가깝다. 진짜 부자들은 합리적이다. 더치페이에 익숙하며 누군가 대접하면 감사히 받기도 한다. 그들은 인간관계가 돈으로 사는 거래가 아님을 잘 알고 있으며 지갑의 크기로 우위를 점하려 하지 않는다. 6. 가성비를 무시하지 않는다. 난 비싼 것만 먹어. 백화점 아니면 안 사 같은 말은 자격지심의 다른 표현인 경우가 많다. 진짜 부자들은 누구보다 가성비를 따진다. 그들에게 부는 선택의 자유를 의미하지 저렴한 것을 기피해야 하는 의무가 아니다. 7. 돈을 자신의 정체성과 동일시하지 않는다. 가짜 부자와 대화하면 5분도 안 되어 그들의 연봉, 아파트 평수, 투자 수익률을 알게 된다. 진짜 부자들은 돈 이야기를 아낀다. 대신 그들의 관심사는 철학, 예술, 가족, 그리고 더 나은 미래에 가 있다. 8. 타인의 시선에 일희일비하지 않는다. 가짜 부자들은 남들이 자신을 가난하게 볼까봐 전전긍긍한다. 하지만 진짜 부자들은 타인의 시선에서 완전히 자유롭다. 남들이 나를 부자로 보든 가난뱅이로 보든 내 자산의 실체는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잘 알기 때문이다. 이러한 평가로부터의 해방이야말로 부가 선사하는 가장 값비싼 사치다. 부를 흉내내는 삶은 피곤하다. 끊임없이 타인과 비교해야 하고 밑빠진 독에 물을 붓듯 소비를 이어가야 하기 때문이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먼저 지갑을 열기 전에 질문을 던져야 한다. 이것은 내 만족을 위한 것인가? 아니면 남에게 보이기 위한 연출인가?